네, 또 knapsack 문제입니다. 지겹습니까? <laughs> 예, knapsack 문제 좀 틀립니다. 이번 문제는 zero one knapsack problem. 에, zero one knapsack problem이 뭐죠? 예, 이런 것이죠. 지금까지 했던 것이 unbounded knapsack problem, 그리고 fractional knapsack problem이 있고, 이번 문제는 zero one knapsack problem입니다. 예, zero one knapsack problem은 어, 물건은 종류별로 하나만 있다. <clears throat> 물건은 종류별로 하나만 있다. 그러므로 이제 물건을 선택하느냐 마느냐 두 가지 선택이 있다는 것이죠. 물건을 예, 선택하느냐 마느냐 두 가지 선택이 있다. <coughs> 그래서 어, 한정된 크기의 배낭에 가장 많은 가치를 담을 수 있는 예, 물건의 조합은 무엇인가, 아, 이것을 예, 푸는 문제고요. 이것은 똑같죠. 근데 이제 zero one knapsack 문제는 굉장히 쉬운 문제 같지만 영 아니면 일이니까 굉장히 쉽지 않을까. 그러나 예, zero one knapsack 문제는 backtracking으로만 풀 수 있는 아주 어려운 문제입니다. 엔피 문제이고요. 즉 예, polynomial time에 풀리지 않는 문제라는 얘기죠. 어, 그래서 이번 문제는 예, 지금까지 A, B, C, D, E 다섯 가지 물건을 했는데 <clears throat> 예, zero knapsack problem에서는 E 물건을 뺐습니다. 뺀 이유는 딴 이유는 없고요. 예, 뒤에 이제 상태 공간 트리를 그려야 되는데 예, 다섯 개가 되면 너무 그림이 커져가지고 한 페이지에 담을 수가 없어서 예, 물건을 하나를 뺐습니다. 예, 그 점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예, 다섯 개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건을 네 개로 줄인 예, 기 때문에 M도 십삼으로 줄여봤습니다. 줄여서 예, 상태 공간 트리를 예, 뒤에 그릴 텐데 예, 넵, 예, zero one knapsack problem에서 예, promising, promising은 즉 예, 그 backtracking에서 promising을 정해야 되죠. 이 promising을 예, knapsack problem이라면 어떻게 정하면 되겠습니까? 예, 그 가치 합이, 아직 무, 무게의 합이 M보다 작다. 이것을 예, promising으로 정하면 되겠죠. 이게 가장 쉬운 방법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예, 그려본 것이 예, 다음에 예, 그림입니다. 어, 이 트리는, 예, 트리의 높이는 예, 어, 트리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무게 제한만 적용했다는 것은 promising 함수가 어, 이 그 무게의 누적값이 M 십삼보다 작아야 된다 이런 의미인데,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처음에 이제 영 콤마 영이라고 해서 이 영, 영이라 써놓은 것은 뭐냐면 위에 영은 weight입니다. 무게. 밑에 영은 profit, 즉 예, 이득입니다. 가치고요. 이렇게 예, 두 개 썼으니까 헷갈리지 마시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노드를 쓸 수 있고, 예, 굵은 식으로, 굵은 선으로 표시한 것이 일을 의미합니다. 즉 넣겠다. 예, 가는 선으로 표시한 것은 영, 안 넣겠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각각의 엣지가 예, 각각의 물건이 됩니다. 그래서 예, 첫 번째 엣지가 A 물건을 A 물건을 넣을래 말래 이렇게 예, 결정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B 물건을 넣을래 말래, 넣을래 말래 이렇게 나눠지는 것이죠. 세 번째도 C 물건을 넣을래 말래 이렇게 예, 나눠집니다. 그러면 어, 한번 그 내가 아, 컴퓨터가 됐다 치고 어, 프로그램을 짰다면 어떻게 돌아갈 것인지 한번 어, 보도록 하죠. 영 콤마 영이었는데 처음에 이제 아무것도 없겠죠. 물건 아무것도 안 넣었으니까. 처음에 이제 A를 넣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무게는 삼이 되고요. 예? 가치는 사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겠죠. B로 갔습니다. B를 넣었습니다. 넣으면 예, 무게는 사를 더 더하면 칠이 되고요. 예, 가치는 오를 더 더해서 구가 됩니다. 그죠? 아직 그 M은 십삼을 넘지는 않았죠. 그 다음에 C를 넣으려고 했습니다. C를 넣으려고 했더니 C의 무게가 무려 칠입니다. 칠을 더하면 십사가 되죠, 무게가. 십사가 되면 이 M은 십삼의 조건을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갈 필요가 없죠. Promising에서 걸렸죠. 예, promising이 뭐랬죠? 예, 무게 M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더 이상 안 갑니다. 그러면 어, C를 안 넣어보자. 안 넣고, 안 넣으면 그대로겠죠. 이것은 그대로고요. D를 한번 넣어보자. D는 이제 팔입니다. 무게가. 그래서 십오가 됐어요. 이것도 안 됩니다. D를 안 넣으면, D도 이제 안 넣어버리면, 예, 무게는 칠이 되고 가치는 구가 되는 이런, 어, feasible한 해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죠? feasible한 해가 하나 나왔죠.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예, 돌아가서 여기서 다시 해봅니다. A를 안 넣어봅시다. 아, B를 안 넣으면 삼, 사 그대로 되고, C를 넣으면 어, 칠을 더해서 십이 되고요. 가치는 어, 십사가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십, 예, 가치 십이니까 더하면 십사가 되죠. 이 십에다가 D를 다시 넣어보면 D는 무게가 팔이기 때문에 제한을 넘어서죠. 얘는 어, feasible 하지 않고요. 안 넣, D를 안 넣으면 예, feasible한 해가 나옵니다. 예, 십이 되고요. 무게는 가치는 십사가 됐습니다. 아까 그 해보다는 이 해가 낫죠. 그렇죠? 다시 돌아갔습니다. 여기서 돌아와서 C를 안 넣습니다. C를 안 넣으면 삼, 사가 되고요. C를 안 넣고 D를 넣어봅니다. D를 넣으면 어, 무게는 에, 팔을 더 더해서 십일이 되고 가치는 십일을 더 더해서 십오가 됐습니다. 이것은 역시 feasible한 해고 아까보다는 더 좋은 해죠. 십오, 가치가 십오가 됐으니까요. 이걸 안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안 넣으면 어, 삼, 사 그대로입니다. 이것은 예, 그 지금까지 나온 것보다는 훨씬 작죠, 가치가.
예, 이쪽 트리에서는 최고값은 십오였습니다. 이쪽으로 가볼까요? 예, A를 안 넣었습니다. 하나 B를 넣어보면 B의 무게와 가치가 사, 오이기 때문에 사, 오가 되고요. 그 다음에 C를 넣어보면 예, 칠을 더 더해서 십일이 되고 어, 십을 더 더해서 십오가 됩니다. 가치는. 그 다음에 D를 넣으면 예, 넘어서죠. 넘어서서 안되고 D를 안 넣으면 십일과 십오가 되는데 예, 이것과 동일한 어, 여기과 동일한 예, 가치가 됐네요. 지금까지는 뭐 그렇네요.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예, C를 안 넣고 D를 넣으면 십이가 되고 십육이 됩니다. 무게는 십이가 되고 가치는 십육이 됩니다. 지금까지 중에서는 제일 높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까지 중에서는 가장 optimal한 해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도 어, optimal하지는 않고요. 다시 돌아가서 예, B도 안 넣고 C만 넣으면 칠십이 되고 D를 넣으면 넘어서고 안 되고 D를 안 넣으면 칠십이 되고 이쪽으로 넘어와서도 영, 영, 어, 팔, 어, 십일 이렇게 D를 넣으면 팔십일이 되죠. 이것도 최적해는 아니죠. 어, 이렇게 따라오 보니까 결국 예, 최적해는 뭡니까? 십이, 십육이 되죠. 십이, 십육. 즉 무게는 십이가 되고 예, 가치는 십육이 되는 것이 가장 최적해다. 예, 그것을 예, 이루는 조합은 뭐냐면 D는 넣고, 그죠? C는 안 넣고 B를 넣는 것이죠. 즉 B와 D를 넣으면 가치는 무게는 십이가 되고 가치는 십육이 되더라. 이것이 바로 예, 요 경우에 있어서 zero one knapsack problem의 예, 최적해가 되겠습니다. <coughs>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거의 전수검사랑 다름없죠. 여기서 두 노드만 안 했을 뿐이지 거의 전수검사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promising으로서 무게 제한을 쓴다는 것은 어, 그렇게 바람직하지는 않다. 크게 예, 뭐랄까요, 어, 크게 도움되지 않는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뭐 이런 쪽은 거의 뭐 이 최적해가 결정된 뒤에 이쪽으로는 거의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죠? 어떻게 하면 안 해도 되는 것을 알 수 있을까? 그래서 promising을 좀 더 강화시켜 보자 하는 것이 이번 knapsack 문제에서 다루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아, 어떻게 해볼까요? 어떻게 해볼 수 있을까요? 아, 일단 그걸 하기 전에 먼저 에, knapsack backtrack simple 이 함수를 먼저 구현을 해보죠. 예, 역시 프로젝트 knapsack에 있고요. backtrack underbar simpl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문제 함수가 있는데 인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Knapsack item은 아까 봤던 그거요. 예, 개수더라고. 이, 예, 이게 배낭 무게죠. 그리고 들어간 게 int의 예, max profit. 그죠? max profit. 이것은 이제 최대 max profit을 리턴 받기 위한 것이고요. reference로 들어갔죠? 그 다음에 best. best는 어, 최고 어, 이 max profit을 만들어낸 예, 조합입니다. 그래서 아까 비디를 넣었으면 이 best에는 예, 영, 일, 영, 일이 들어가겠습니다. A, B, C, D니까요. Trial은 이제 임시로 쓰는 에, 창고입니다. 그래서 넣을 거냐 말 거냐를 임시로 쓰는 그거고요. J는 물건 번호입니다. 지금 다루고 있는 물건이 뭐냐, 마이너스 일로 시작하고요. Weight, weight, profit. 이것은 이제 weight와 profit을 누적값을 넣은 것입니다. 인자 굉장히 많죠? 예. 그 의미를 에, 잘 이해하시고요. 예, 보시면 이제 knapsack simple의 promising 이렇게 먼저 불러봅니다. 백트래킹에 예, 제일 먼저 부른 것이 이거죠. 그래서 이것을 함수로 밑에 보면 있습니다. 예, 보면 예, m과 weight, weight를 넣어주는데 이 weight가 m보다 작으면 되죠. 그럼 true고 아니면 false입니다. 간단하죠? 예. Promising이 간단하기 때문에 예, 재귀호출이 많은 겁니다. 그래서 아까 재귀호출이 스물아홉 노드입니다. 이거 다 세보면요, 예, 스물아홉 개의 노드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 보면 이제 J가 엔 마이너스 일이 됐느냐, 즉 어, 모든 물건을 다 해봤느냐. 그래서 다 해봤는데 profit이 지금 현재 예, profit 누적이 max profit보다 예, 크다면 이제 max profit 갱신을 해야겠죠. 그리고 어, trial, 지금까지 했던 trial을 best에도 복사해주면 이제 여기에 최적해가 담기게 됩니다. 에, 그게 아니라면, 끝난 게 아니라면 어떻게 하냐면 에, 이제 요거 먼저 들어오겠죠, 사실은. 예, trial j 더하기 일에다가 먼저 일을 넣습니다. 즉 이건 뭐냐면 어, 넣어보자는 얘기죠. j 더하기 그 다음 물건을 넣어보자. 넣어보고 어, 다시 예, 재귀호출 들어가 보자. item n n max profit best trial, 그 다음에 j 더하기 일이 들어가고요. 그렇죠? j 더하기 일이 들어가고 weight도 누적값이니까요. weight에 j 더하기 일에 예, weight를 더 추가해서 넣어주고 profit도 더 추가해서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첫 번째 넣었을 때 얘기고 안 넣었을 때는 어떻게 됐습니까? J trial j 더하기 일에 예, 제로를 넣어주고 예, 들어갑니다. 예, 안 넣었기 때문에 weight profit은 그대로고요. 그죠? 예, j 더하기 일만 바뀝니다. 이렇게 해주고 나서 예, 쭉 돌다 보면 여기에 딱 걸리면서, 그죠? 예, trial 다시 있는 것을 베스트 넣으면 해답을 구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예, knapsack 아, backtrack simple을 예, 간단하게 볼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simple이죠. 예. 그러면 아까 아, <clears throat> 봤던 상태 공간 트리가 거의 뭐 어, 전수검사와 다를 바가 없었다. 좀 더 개선할 수 없을까? 예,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에, 에, 이 강의 첫 부분에 그 branch, 그 알고리즘 개발 방법론, 저번 강의인가요? 예, 개발 방법론 중에서 branch and bound가 있다고 했는데, 이 branch and bound의 기법을 어, 응용하는 것입니다. 예, branch and bound 약간은 틀리지만 그 기법을 응용하는 것인데요. 이 bound, bounding function을 사용하고, 그리고 Greedy법을 이용해서, greedy, 아, 조금 전에 배웠죠. 그 greedy, greedy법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보자 라는 것입니다. 어, 이것은 예, 어떤 의미냐면 promising을 계산하면 가지치기를 더 많이 할 수 있다. 예, 여기서 트리에서 이 필요 없는 것 같은 이런 노드 있죠. 이런 걸 가지치기 해버리자. 필요 없으니까 가지치기를 더 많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예, 찾아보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 먼저 bound를 먼저 보면요. 예, 어떤 그, 그 promising 계산할 때 어떤 upper bound와 lower bound 혹은 둘 다 있을 수 있고 하나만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런 bound를 예, 놓는 것인데요. Promising 함수가 upper bound는 어, 우리가 했던 선택된 물건들의 무게는 m보다 작아야 된다. 그러니까 위에 에, 위쪽에 경계가 있죠. 어떤 m보다 넘어서는 안 된다. m을 무게가 이게 upper bound고요. Lower bound도 정할 수 있습니다. 아까는 안 정했지만 lower bound는 어, 끝까지 안 가보더라도 예상할 수 있는 가치가 있다 이거죠. 예상할 수 있는 가치가 있는데 그것이 현재까지의 후보 가치. 그러니까 지금까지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것이죠. 지금 어, 이걸 볼까요? 예를 들어서 이, 이게 에, profit 십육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최고입니다. 그래서 이 max profit을 놓는데 이것을 이제 에, 어떤 에, 변수에 딱 넣어놓는 것이죠. 그래서 십육을 놓고 다시 일로 돌아와서 이쪽으로 들어가죠. 들어가기 전에 뭘 하냐면 어, 뭘 하냐면 이 십육 에, 이 아래로 갔을 때 예상되는 예상되는 즉 에, A도 안 넣고 B도 안 넣고 그러니까 C와 D가 들어갈랑 말랑 하는 이런 어, 이런 상황에서 C와 D가 들어갈 수 있을갈랑 말랑 하는 이런 상황에서 에, 과연 십육 십육의 그, 이 profit을 넘을 수가 있을까라는 것을 미리 계산을 해보는 것입니다. 미리. 물론 rough하게 계산해보면 C와 D가 있으니까 C와 D를 넣을 수 있으니까 C와 D의 가치를 더하면 어, 무려 이십일이나 되니까 더 넘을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무게의 제한 때문에 에, 넘지는 못하겠죠. 예, 그런 것을 예, 먼저 해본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에, 그 어떤 가치보다 어, 어떤 예상되는 예상되는 어떤 그 가치보다 가치가 어, 이 지금 현재 가치를 예, 넘었을 때, 예상되는 가치가 넘었을 때에만 어, 한다. 그래서 이거 lower bound가 된다는 것이죠. 지금 현재의 maximum 값이 바로 lower bound, 아래쪽 bound 된다. 아까 upper bound는 예, 무게의 제한이고 아래쪽 bound는 지금 현재까지의 예, 최대값입니다. 지금 현재까지의 최대값이고요. 그리고 그 현재까지 최대값 가지고 더 이상 예, 가지치기를 하려면 예, 그 재귀호출 특성상 이쪽부터 왼쪽부터 먼저 불러진다면 되도록이면 이 최대값이, 즉 어, optimal한 해가 이 왼쪽 왼쪽에 있을수록 좋겠죠. 만약에 여기서 나왔다 그러면, 여기서 최대값이 나왔다 그러면 이 나머지에 대해서는 상당히 잘릴 확률이 많습니다. 안 들어가고. 그렇죠? 최대값이 이미 다 설정이 됐으니까요. 그래서 어, 그런 의미의 예, 어떤 bound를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상가치가 현재 가치, 현재까지 가치, 예, 후보 가치보다 크냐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러면 과연 이 예상 가치를 어떻게 계산하느냐, 이게 이제 중요하겠죠. 그래서 어, 이런 원칙을 하나 예, 적용합니다. 예, fractional knapsack의 해는 fractional knapsack의 해는 zero knapsack의 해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 이런 것을 예, 인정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fractional knapsack에 똑같은 이 물건을 놓고 쪼개줄 수 있다면, 못 쪼개는 게 아니라 쪼개줄 수 있다면 어, 그 예를 들어서 이 zero one knapsack 같은 경우에는 물건을 넣었죠. 그죠? 물건 넣고 이만큼이 비었다. 이만큼이 비었습니다. 근데 물건 다음 물건이 이만하다. 그럼 이만큼 비워둔 상태에서 두어야 됩니다. 그렇죠? Zero knapsack 경우는. 근데 fractional knapsack 같은 경우에는 쪼개지는 경우에는 어, 그 다음 물건 중에서 이만큼 떼가지고 여기에 넣으면 되지 않느냐. 그렇죠? 그렇게 해서 쪼개지니까 더 많이 구겨넣을 수 있습니다. 가방 안에. 그렇죠? 예, 여러분도 쉽게 상상할 수 있죠. 그래서 아, fractional knapsack의 해, 즉 greedy method로 구했던 그런 어, fractional knapsack의 해는 어, zero knapsack의 해보다 크기 때문에 아, 이것을 예상 가치로 놓으면 이 예상 가치가 현재까지의 후보 가치보다 크면 어, 가면 되고 안 크면 안 가도 된다는 얘기죠. 이거보단 작으니까 zero knapsack의 해가. 그래서 이렇게 계산합니다. 즉 현 단계까지 현 단계에서 담은 물건들의 무게를 현 단계에서 담은 물건들의 무게를 뺀 엠 에서 아, greedy method로 나머지 물건의 예상 최대 가치를 구하고 어, 이 예상 가치가 현재의, 현재의 최적해보다 작으면 예, 분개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이 C가 C가 이미 담겨져 있다 이렇게 예상해 보시죠. 가방 안에 예, C가 이만큼 담겨져 있습니다. C 가방은 십삼이고요. 크기가 C는 크기가 칠입니다. 칠을 뺐으면 육이 남겠죠. 그죠? 이 육에 대해서 greedy method를 쓴다는 것이죠. 그래서 십삼 점 육에 대해서 어, 이 다음에 C를 빼고 그 만약에 A가 그 다음에 A가 그 다음에 이제 그거라 치죠. 뭐라 합니까? 어, 그 다음에 가치가 높은 것이다. 물론 가치가 높은 것은 아니지만 가치가 높은 것이다. 그러면 A를 담고, 그죠? 그 다음에 A를 담고 빼면 얼마입니까? 에, A를 담고 빼면 삼이 남으니까 나머지를 B를 넣으면 되는데 B는 사분의 삼만큼만 담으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에, 원래 C가 들어있으니까 십에다가 사 더하기 오 곱하기 사분의 삼 해서 십칠 점 칠오라는 값이 예상되는 값입니다. 예상되는 값. 이렇게 에, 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예상되는 값으로. 뭐 이해되십니까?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이렇게 예상되는 값도 중요, upper bound, lower bound도 중요하지만, 그 다음에 이제 근사해를 빨리 찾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요 lower bound를 빨리 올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upper bound가 이렇게 있고 lower bound가 너무 낮아버리면 이 너무 이, 이 사이가 많죠. 이 lower bound를 빨리 올리는 것이 upper bound 내려올 수 없으니까요. 빨리 올리면 예, 해, 후보해가 굉장히 줄어들기 때문에 탐색 공간이 줄어들게 되죠. 그래서 근사해를 빨리 찾는 것이 중요한데, 즉 어, 최대한 빨리 maximum 해를 찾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예, greedy method를 응용합니다. 즉 greedy method에 있어서의 최적해 순으로 해보는 것이죠. 즉 어, 무게당 가치 예, P 나누기 W의 가치가 가장 큰 것부터 담아보는 순서로 진행해보자. 이게 greedy method죠. 그러니까 P, 예, 나, W 나누기 P가 아, P 나누기 W가 가장 큰 것부터 담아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뒤에 그림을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이 그림은 이제 bound에다가 greedy를 적용한 것입니다. 이 그림에 이제 파란색으로 옆에 더 붙은 것은 이것은 아까 말했듯이 weight와 profit입니다. 누적값이고요. 예, 이것은 뭐냐면 현재의 max 값이고요. 위의 값은 현재의 max profit, lower bound죠. 예. 그 다음에 이것은 예상가치입니다. 예상가치. <coughs> 그래서 이제 예, 어떻게 계산하냐면 어 그리고 어, 가방에 담는 순서 아까처럼 A, B, C, D 이렇게 담는 것이 아니라 가장 그 예, W, W 나누기 P가 가장 큰 것부터 담습니다. 그래서 순서를 어, C, D, A, B로 어, 나왔습니다. C, D, A, B. C, D, A, B로 순서를 나왔을 때 예, 어떻게 되느냐. 자, 최후의 상태에서 가장 어, 많이 담을 수 있는 예상치는 얼마겠습니까? Greedy method로 따졌을 때 아무것도 없, 가방 안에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예, 그냥 예, C, D, A, B 순으로 차곡차곡 담으면 되겠죠. 그래서 그걸 계산해 보면 C를 먼저 담으면 칠, 예, 십이 되고요. 십 더하기 그 다음에 예, D를 담으면 팔을 다 못 담습니다. 그죠? 예, 이가 넘, 넘었어야 되죠. 그래서 칠을 다음 오, 즉 어, 팔분의 오 곱하기 십일 이게 됩니다. 이게 계산해보면 십칠 점 칠오가 됩니다. 이거 계산하면요. 십칠 점 칠오. 그래서 아 여기서 나오는 해는 greedy, 아까 말했듯이 이 zero one knapsack problem의 해는 에, fractional knapsack problem 해보다 작습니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십칠 점 칠오보다는 작거나 같을 것이다. 칠오를 빼버리고 십칠보다 같거나 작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C를 넣어봅니다. C를 넣어보면 어 <coughs> 예, C를 넣어보면 칠십이 되고요. D를 넣으면 이제 아까 upper bound에서 걸리고요. 예, 안 넣으면 이렇게 오고, 넣으면 예, A를 넣으면 십, 십사가 되고, 예, 마찬가지로 되고요. 십사 뭐 이렇게 갑니다. 근데 여기서 약간 바뀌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와서 예, 십사가 구해졌습니다. 이렇게 와서 십사 구해졌으면 아 이게 이제 지금까지 중에서는 그래도 최적해죠. 그래서 최적해가 갱신이 됩니다. 이렇게 십사로 갱신됐습니다. 그럼 이렇게 내려와서 예, 이 상태에서 어, 이 상태에서 즉 어, 뭘 하냐면 십사가 됐는데 여기서 어, 얻을 수 있는 최대 이득이 예, 뭡니까? 어, 이, 이 현재의 이득보다 높아야 이 밑으로 내려가겠죠. 그래서 보면 예, 여기까지 보면 C만 넣었고 아무것도 안 넣었습니다. C를 넣으면 어, 가치가 십이 되고 어, 육이 남죠. 그러면 B를 넣을 수 있습니다. 통째로. 그러면 십오가 되죠. 가치가. 그래서 예상 가치가 십오입니다. 그래서 내려보면 실제로 십오가 되죠. 그래서 이제 이때부터는 십오가 최대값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십오가 최대값이 됐죠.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예, C를 안 넣고 디에이비만 넣어서 어떻게 예, 최대값이 나오냐. D를 넣으면 십일 더하기 예, 빼면 오가 남습니다. 그래서 어, A를 넣으면 삼이 되니까 같이 사. 그 다음에 이를 넣으면 어, B가 이만큼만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이 점 오를 더하면 십칠 점 오가 예상가치가 되죠. 그래서 예, 현재 가치보다 예상가치가 크기 때문에 밑에 이를 탐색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내려와 봅니다. 그래서 내려오면 여기서는 팔, 십이 되고 역시 십칠 점 오입니다. 예상가치는. 또 넣어봅니다. 십일, 십오가 되고 십칠 점 오입니다. 그래서 넣어보니까 십오가 나왔네요. 실제로는 십오가 나왔네요. 아, 넘지를 못했죠. 그 다음에 A를 안 넣고요. 예, A를 안 넣고 B를 넣어보면 십이, 십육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 이제부터는 예, 그 뭡니까, max 값이, 그죠? max 값이 예, 십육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십육으로 바뀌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예, 보면 씨디를 안 넣고 여기 상태에서 예상 가치가 뭐냐면 씨디를 안 넣고 어, 에이비를 예, 넣을 때 얼마나 되느냐. 지금 영이니까 A, B 두 개 합쳐봐야 어, 무게가 구, 칠이죠. 그래서 다 넣을 수 있죠. 그래서 같이 하면 구입니다. 즉 밑에는 다 넣어봐야, 그죠? 다 넣어봐야 예, 현재까지 최대값을 넘지는 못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밑에는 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 끊어지죠. 그래서 아까보다는 훨씬 더 노드 수가 줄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까 스물아홉 개 노드였죠? 지금은 몇 개의 노드입니까? 열아홉 개의 노드로 줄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 bound function, bounding function과 greedy를 적용하면, 예, greedy를 적용하면 특히 greedy를 적용하는 이유는 되도록이면은 이쪽에 이쪽에 최저값을 놓겠다는 거죠. 최적해를 넣도록 해서 어 뭡니까? 예. 이쪽에 이제 예, 그 lower bound를 빨리 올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 bound 사이를 좁혀서 예, 해를 굉장히 줄이는, 예, 그 해 후보를 굉장히 줄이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knapsack bound promising을 보면 예, 아까보다는 그 simple promising보다는 훨씬 복잡하겠죠. Knapsack simple promising보다는 복잡합니다. 보면요, knapsack bound promising은 요거 이렇게 인자를 받고요. Knapsack item과 받고 현재 물건 어, 그리고 weight, profit, max profit을 인자로 받습니다. 요것은 이제 upper bound입니다. Upper bound를 넣고요. 저희가 어, 어, 마지막 레벨이면 검사할 필요가 없죠. 그냥 마지막 레벨이니까 promising이다 아니다 상관없습니다. 그냥 true를 return하고요. 그래서 어, G profit은 이제 greedy method로 구했을 때의 profit입니다. 그래서 G profit은 일단 profit을 놓고 remain은 현재까지 넣었던 값이니까 weight에다가 m에다가 weight를 빼면 예, 이제 넣을 수 있는 배낭의 양이 이미 나옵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어느 정도 들어가 있고 어느 정도 어, 물건이 들어가 있고 남은 용량을 이제 remain이라고 넣은 것이죠. 그래서 i는 j, j까지 넣었으니까 j 더하기 일부터 n까지 해서 여기에 이 부분이 바로 어, greedy method의 그 함수 부분입니다. 그 greedy, 아까 knapsack greedy 저 어, fractional knapsack의 그 함수를 보면 똑같으면 알 수 있습니다. 아이템 W가 remain보다 작으면 profit 하고 뭐 fractional 구해서 마지막 더해주고 빠져나오는 이까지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G profit을 greedy로 구한 것이죠. 그래서 이 greedy로 구했던 profit이 max profit보다 크면 어, 밑에가 가봐야 될 유망한 에, subtree이기 때문에 가야 된다. 그래서 true를 return해주고요. Lower bound입니다, 이게. 그래서 아니면 return false를 해준 것이죠. 그러니까 뭐 greedy로 구해 greedy로 구한 게 최대라고 볼 수 있으니까 그 최대 값조차도 어, 지금까지 구했던 구했던 max profit보다 작다면 가볼 필요가 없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이제 promising만 바뀐 것입니다. Promising만 이렇게 바뀌고 knapsack backtrack underbar bound를 보면요. 예, 함수를 보면 다른 것은 다 똑같고요. 아까 봤던 simple과 똑같고 요 promising 함수만 바꾼 것이죠. 이렇게 예, backtracking은 promising을 뭐로 바꾸느냐에 따라서 예, 성능이 확 틀려집니다. 이렇게 예, Knapsack problem을 이용해서, 그래서 backtracking을 이용해서 Knapsack problem을 풀 때 예, upper bound, lower bound, 즉 bound를 정해도 upper bound만 정해도 굉장히 예, 그 공간이 넓죠. 그죠? 밑으로 공간이 넓고 lower bound만 정해도 높은데 upper bound, lower bound를 정하면 이 후보해가 굉장히 줄어들어서 그 pruning, 즉 가지치기를 많이 할 수 있어서 backtracking의 효율을 더 높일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어, 이번 절의 핵심이 되겠습니다.